안녕하세요. 작은 성공입니다. 오늘은 영업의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드는 이야기를 말씀드릴까 합니다. 샌드위치를 파는 가게가 있습니다. 두 대의 계산대가 있고 두 명의 판매원이 있습니다. 손님이 들어서면 판매원은 손님의 주문을 받습니다. 그리고 계산이 완료되기 전에 손님에게 물어봅니다. 계란을 하나 넣으시나요? 두 개 넣으시나요? 여러분이 손님이라면 이런 질문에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? 계란을 좋아하는 경우라면 두 개라고 답변할 거고 덜 좋아하는 경우라면 한 개라고 답변을 할 겁니다. 바로 옆에 있는 계산대로 가볼까요? 똑같이 손님이 주문을 하고 계산이 완료되기 전에 손님에게 물어봅니다. 계란 넣으시겠어요? 여러분이 손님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? 아니요 라는 답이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올 겁니다. 추가가 된다는 부담감에 원래 내가 주문했던 것만 받고 싶은 겁니다. 판매원의 말 한마디로 가게 매출을 이끌고 영업력도 인정받는 순간입니다. 사람은 익숙하고 편한 부분으로만 행동하려 합니다. 그래서 더 나아가지 못하고 현실에 안주해버립니다. 오늘 자신이 일을 할 때 과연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지, 성과가 높은 다른 사람은 어떤 식으로 일하는지 한 번은 체크하셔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월등하다 열등하다는 걸 비교하라는 게 아닙니다. 충분히 작은 변화를 통해서 크게 성장할 수 있다면 잠깐의 자기점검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신이 가진 잠재력은 무한하고 크다는 걸 기억하시고 매일매일 즐겁게 지내시길 바랍니다. 작은 성공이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